자, 오늘은 막대 빼기법 한번 해볼게요. 그냥 큰 수에 작은 수 빼면 됩니다. 육에서 일 빼면 오죠? 사에서 이 빼면 됩니다. 이죠? 근데 이거는 반대 방향으로 뺐으니까 위에 짧게 막대기를 붙입니다. 막대기 붙은 거는요, 합쳐서 십 되는 숫자 팔로 만들어주고요. 요렇게 바, 바꿔줬을 경우는 앞에 하나만 빼주면 됩니다. 답이 사십팔이 되겠죠? 자, 요거 같은 경우는요, 오에서 삼을 빼면 이가 되고요. 팔에서 이를 빼면 육인데 반대로 뺐으니까 막대기를 하나 붙여주고요. 팔에서 칠 빼면 일이 되는데 반대로 뺐으니까 막대기 하나 붙여주고요. 합쳐서 십 되는 거 구로 바꿔주면 되고요. 연속된 경우 두 번째 거는 합쳐서 구 되는 거, 그러면 삼으로 바꿔주면 되겠죠. 합쳐서 구 되는 거. 그리고 앞에는 막대기 처리하면 앞에는 항상 하나 줄여주면 됩니다. 그럼 답이 백삼십구가 되겠습니다. 좋습니다.